어허. 자, 꼴깍 꼴깍. 또 한 잔 마시고. 첫, 차. <laughs> 지랄 염병. 지랄 염병. 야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지랄 염병 11호 쓰는 거 보여드릴게요. 봐봐. 봐봐. 지랄 염병. 잠깐, 잠깐. <laughs> 안 되나? 아하. 잠깐. 아, 이거 뭐야, 이거 왜 이래. 와이파이! 아, 와이파이. <laughs> 꿀꺽, 꿀꺽, 꿀꺽. <laughs> 아, 씨부랄, 진짜. 아, 개웃기네, 진짜. <laughs> 아, 진짜 미치겠네, 진짜. 아, 진짜. 아, 이 재미에 하는구나, 제이미는. 아, 씨. <laughs> 달려오는 거 봐. 아, 진짜 미치겠네. <laughs> 아, 진짜 미치겠네. <laughs> 아, 진짜 개웃기네.
아야! <laughs> 아, 진짜 미치겠네 진짜 이거. 아, 이거 왜 이렇게 캐릭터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거. <laughs> 거리를 안 내줘. 거리를 안 내줘. 야. <laughs> 다 마셨는데? 안 돼. 안 돼, 오는 거 봐. <laughs> 바로 앞에서 마셔버리기. <laughs> 아, 미치겠네 진짜. 아, 진짜 개웃기네 진짜. 으아! <laughs> 아, 진짜 왜 이렇게 웃기냐 얘. 아, 씨. 어. 못 마셨어, 못 마셨어. 죽는다 이거 진짜 진짜 죽는다. <laughs> 죽어도 마시지. <laughs> 죽어도 마실 거야. 이런. 와, 자꾸 이거 딜캐가 없어. 딜캐. 딜캐 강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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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캐 강발. <laughs> 아, 진짜 미치겠네 진짜. <laughs> 뚱. 아, 진짜 개웃기네 진짜 이거. 아, 씨, 미치겠다. 아, 너무 웃겨. <laughs> <laughs> 아, 미치겠네, 진짜로. 아, 미치겠네. 아, 진짜 미치겠네, 진짜. 으아! 안 돼. 짠! <laughs> 오호. 안 돼. 벌컥, 벌컥, 벌컥. <laughs> 아, 씨. 아, 진짜 미치겠네, 진짜 이거. 아. <laughs> 아, 진짜 개웃기네. 아, 진짜 개웃기네. 아, 진짜 미치겠네, 진짜. 딱딱딱, 으아! <laughs> 안 돼. 피에로? 하하. 막시모. 어라요? 아! 딱딱딱, 으아! <laughs> 좋아요. 아씨.
<laughs> 뭐해? <laughs> 아니 이 사람 뭐 한 거야? 너무 궁금한데요? 흡, 흡, 터. 마실까 말까? 마셔. <laughs> 마실까 말까? 흡, 흡, 터. 따다당. 탁, 탁, 탁. 야하! 안전 점프죠? 야하! 끝났죠? <laughs> 카마이나! 렌자! 자, 무난하게 왔네요. 오늘은 시간이 좀 짧았는데, 아, 이렇게 해서 저의 18번째 마스터 제이미 달성했습니다. 이제 한 캐릭터 남았습니다. 이제 한 캐릭터 남았어요. 아, 술 마신 횟수는 못 볼걸요?